안녕하세요. 오늘은 다이닝해리팍 전복삼계탕 시작할게요.
사이사이를 이렇게 해줘야 돼요. 와, 천둥 소리 하얘질 때까지.
삼 닦는 일이 정말 힘들었어요.
쉽지 않아요. 먼저 제거할게요. 기름기가 많아가지고 안을 깨끗하게 해줘야 돼요. 제거하기 위해서 다 기름이거든요. 그리고 목뼈도 제거를 합니다. 다 기름이거든요, 여기. 자, 대추랑 마늘, 찹쌀을 이렇게 두 스푼 정도 넣고, 그 다음에 마늘 2개 넣고, 삼, 아까 열심히 닦은 거, 그 다음에 다시 찹쌀로 한 번 더 마무리. 칠해줘가지고 이렇게 한 번 넣고 한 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묶어줘요. 이렇게 그럼 이렇게 묶여가지고 안에가 안 나오고 이렇게 안에 탄산 이제 압력밥솥에 넣을 거예요. 콩 여기다 이제 삼까지 얹으면 준비 끝.
닭을 푹 삶은 다음에 냄비에 옮겼어요.
네, 전복을 준비했어요. 이 전복을 삼계탕에 또 다 미리 손질을 했거든요. 그리고
그릇에 옮기면 해리팍 전복삼계탕 끝!
엔진데?